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삶의 벼랑 끝에 서 계신 분들입니다. 모두에게 공정한 게임을 위해서.
그냥 제가 좆같으면 다 죽여버릴 거예요. 제 캐릭터가 돌면은 도는 순간 움직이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 바로 캔.
이건 게임일 뿐입니다. 게임의 규칙만 잘 지키면 약속된 상금과 함께 무사히 이곳을 나가실 수 있습니다. 참가자는 게임을 임의로 중단할 수 없다. 게임을 거부하는 참가자는 탈락으로 처리된다.
요즘 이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적으로 핫하잖아요. 우리 한국 영화 저도 다 봤는데 진짜 존나 재밌어요. 근데 룰이 보니까 우리가 맨날 그냥 모바일 배그에서 하던 우리 맨날 숨바꼭질 하면서 하는 게임들 여러 가지가 나오더라고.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모배에서 해보자. 그래서 어제 기획을 하고 우리 애들 멤버들 정해가지고 뭐 어제 룰도 정하고 게임도 정하고 진웅이 형도 정하고 이제 우리끼리 준비를 해서 또 오징어 게임을 할 건데 여기서 니 얼굴 오징어 게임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의 얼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laughs> 여러분들의 얼굴, 니 얼굴 오징어 게임을 할 건데 여기도 똑같습니다. 딱 1등 한 명만 뽑아서 우승상금 10만원. 10만원. 그 성민님 왜 뭐 영화처럼 456억도 아니고 왜 째째하게 10만원이에요? 성민님도 그 456억 주세요. 어떻게 고생했는데 그것도 못 해주세요? 네, 이거는 드세요. 여러분들은 실제로 목숨을 걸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방구석에 누워가지고 이거 하면서 10만원을 벌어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죠. 절호의 기회죠. 그렇기 때문에 네, 개뿔 456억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무튼 상금 10만원은 뭐 깁카나 아니면 뭐 계좌이체나 문상이나 아니면은 뭐 계속 뭐 인기도로 달라는 친구들도 있고 뭐 친추 10만원 필요 없어요. 저는 성민님 친추 안 하면 행복해요. 제발 저 10만원 대신 그 뭐야 친추 받아주시면 안 되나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저는 돈 필요 없어요. 이러는 친구들이 있는데 네, 이거나 드세요. 뭐 special guest라고도 할 수 <laughs> 있고 <laughs> 그냥 우정 출연으로 원래 한빈이가 하기로 했었는데 부득이하게 이제 가정사로 한빈이는 못하게 되었고 이제 린 누나랑 핑쿠가 나올 거예요. 네, 참가자로, 물론 참가자로 나올 겁니다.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거냐, 일단 룰! 처음 룰. 자, 이게 룰입니다. 상금 10만원 원하는 걸로 드림. 이어폰 착용 꼭 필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거는 어제 해보니까 가까우니까 금방 끝나더라고. 금방 다 들어와 버리니까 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정한빈이 아이디어를 줬는데 선착순 26명 제외 모두 죽일 거예요. 시작부터 반이 죽어나가요. 제 캐릭터가 돌면은 도는 순간 움직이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 바로 캣 다 죽는 겁니다. 이제 달고나는 제가 모양을 하나씩 정해줄 거예요. 제 앞에 줄을 쫙 서고 총을 쥐어준 다음에 바닥에 총으로 쏴서 탄피 흔적으로 그 모양을 만들면 돼요. 성민님 탄피가 사라지는데 어떻게 해요 하는데 그 시간 안에 해야 되는 겁니다. 일단 내가 해봤어 한번. 이게 가능한 건지 시험을 해봤는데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무튼 달고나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서 또 탈락자를 속출할 거고, 구슬치기 영화에서 보면 이제 서로 구슬 10개를 받고 원하는 게임으로 서로의 구슬을 몇 개씩 가져가는 룰로 한쪽의 구슬이 탕진될 때까지 게임을 하잖아요.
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여기에서도 똑같습니다. 탄을 10발씩 줄 겁니다. 원하는 사람끼리 짝지어서 원하는 미니게임을 서로 합의하에 정해서 원하는 탄 개수, 교환 개수도 정해가지고 한쪽이 탕진이 된다 하면은 바로 캣. 그것도 죽는 겁니다. 다리 건너기. 다리 건너기는 성민킹이 지정해준 좌석에서 시간 순대로 참가자들한테 넘어오라고 할 건데 거기서 뭐 시간 초과가 된다 그러면은 뒤에는 바로 캣 다 죽고, 또 앞에 사람은 움직이다가 뭐 떨어졌다 그것도 바로 캣. 제가 정해준 루트를 절대 떨어지지 않고 시간 제한 안에 들어와야 합니다. 오징어 게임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처음에는 그 학교 운동장 있잖아. 학교 운동장에 네트가 있어. 그걸로 중앙선으로 해가지고 공격 수비를 정해서 할까 했는데 아마 내 생각에는 다섯 번째 게임 오징어 게임 때까지 갈 때까지 그만한 인원이 남지 않아. 그래가지고 이거는 지금 약간 몇 가지 좀 생각을 해놓은 게 있는데 그거는 그때 인원수에 따라서 정하도록 할 거고, 아무튼 참가자들은 옷 다 벗고 구별할 수 있게 막 너무 얼룩달룩 하면은 알아보기가 힘드니까 참가자들은 옷을 다 벗고, 아유 절대 제 취향 아니에요. 이거는 진행요원만 옷을 입고 게임을 진행할 겁니다. 무튼 지금 다 들어와 있고 무튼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네, 참가자 정확히 이제 진행요원 제외 55명 다 와 있습니다. 네.
저거 차로 로드킬하면 기분 니은.
저거 일렬로 로드킬 하면은 저게 킬이 몇 킬이요? 여보세요? 네, 예진님.
여보세요.
네, 이 친구들 잘 보면서 잘 죽이셔야 돼요. DBS 들고 오셨네. 그냥 바로 근접해서 갈겨버리려고. 네, 다혜님, 빠기님. <laughs> 아, 야, 근데, 야, 맞빠가! 야, 예지랑 다혜랑 이렇게 입었다고 너까지 그 캐릭터로 그렇게 입으면 어떡하냐. 넌 좀 멋있는 거 막 정장 좀 차려입고 하지 뭐야, 그게 가오줄게.
네, 린님 어딨어요?
아니, 저 까만 거.
린님만 점프 한번 해봐요.
저 여기요. 저 여기요.
아니, 뛰쳐나오지 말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린님. 여기는 뭐 지인이라고 봐주는 거 없어요. 그냥 님 게임 걸리면 바로 캐시예요. 아시겠죠?
아니.
캣이 아니라 컷 아니에요?
아니.
님 영어 왜 못하죠?
잠깐만.
캐시에 귀여운 나의 아기 고양이 할 때 캐시예요. 알겠죠? 무튼
아, 저 안에 지금 귀여운 아기 고양이 그런 멘트 치지 마세요. 진짜 또 나와요.
본인이 생각하고 싶은 대로 하지 맙시다. 네, 야, 핑쿠는 어디냐?
아, 너무 싫어요.
야, 핑쿠 점프! 핑쿠가 누구야? 야, 핑쿠도 여기 들어와 있는데?
정아 여기야, 정아 여기.
어디?
핑크 형 뒤에요.
여기 저기 저기.
점프해봐, 점프해봐.
핑크 형 뒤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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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핑크 형 뒤에.
여기?
핑크 형 뒤에.
저거 수영.
아니요, 그보다 뒤에.
아, <laughs> 여기 있네. 야, 핑쿠야! 앞에서 말했듯이 친구라고 봐주는 거 없다.
어?
오늘 그때 깁카 사기 당했을 때 10만원 따로 오셨다는데 사실인가요?
그 네네.
네네.
제가 아니 이게 원래 오징어 게임이 빚 있는 사람들만 참여하는 거 아니에요? 나 10만 원 마이너스
<laughs> 아, 그쵸. 아, 그쵸. 아, 가장 잘 어울리는 참가자죠. 빚이 있는 <laughs> 참가자. 저번에 깁카 사기 영상에서 10만원 피해보신 분. 네. 그거 따로 오늘 오셨답니다. 네, 무튼.
예.
아, 그거 맞지?
네.
아니 근데 이거 10만 원 따도 본전이야. 원래 더 많아야 되는 거 아닌가 상금?
<laughs> 아, 그러면은, 핑쿠님이 1등 하시죠?
예.
제가 20만원으로 불려드릴게요. 어때요?
와.
아니요, 저는요, 저기요.
와.
저기요, 저는요.
네, 린님.
저는요, 저는요.
뭐라고 지금 죽여달라고요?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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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네네네, 알겠습니다. 니 얼굴 오징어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는 그 앞에 원작에서 나오는 그 프론트맨처럼 그놈 진지하진 않습니다. 그냥 제가 족같으면 다 죽여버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저희가 절대 이거 참가해라 라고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모두 자발적으로 어떤 강압도 없이 이 게임에 자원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러분들은 자기의 의지로 자기 손가락으로 페이스북 메시지로 메일을 통해 성민님 저 제발 한 번만 껴주세요. 제 죽기 전에 마지막 소원입니다. 간곡히 부탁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선별을 해가지고 뽑은 친구들이기 때문에 혹시나 난 지금 안 하고 싶다, 못 나가요. 여긴 안 돼요. 이거 원작이랑 다르기 때문에 들어올 땐 자유지만 나갈 땐 자유가 아닙니다. 게임을 무조건 참여하셔야겠습니다. 무튼 지금부터 바로 첫 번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자, 갑니다. 첫 번째 제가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무지성으로 오면은 바로 캣. 이게 그냥 내가 말로는 그냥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할 거지만 이제 편집에선 또 편집자님이 또 그 공포스럽고 네, 멋있게 해줄 거예요. 요즘 기술이 좋아가지고. 네, 아무튼 갑니다. 다시. 자, 뒤돌면 바로 시작이에요. 피었습니다.
아, 좋아. 근데 내가 원했던 그림이야. 이렇게 다 뒤져가야 돼, 하나씩. 뭐야? 린 누나. 린 누나 그 고생했고, 짧은 컨텐츠 도와줘서 고맙고. 네, 움직이면 바로, 바로 죽어요. 움직이면은.
꽃이 피었습니다. 여자 로봇이 목소리 내는데 왜 남자 목소리지?
움직이면 죽습니다. 움직이면 죽어요.
히히으.
심사위원 우리 지금 4개의 눈이 보고 있어요. 폰에서 손 떼야 돼요, 님들. 갑니다. 피었습니다. 오, 역시 세 번째는 좀 달라. 각이 졌어. 각이 져있어. 좋아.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좋아. 각이 졌어. 네, 갑니다. <laughs> 아니 잠깐. 야, 말하기도 전에 막 우르르 달려오니까. 네, 여기 뭐야, 뭐 도착한 사람들 여기 너 검은색까지는 아니고 여기에 벽에 붙은 사람들 하나, 둘, 셋, 넷 뒤로 가세요. 담장 뒤로 가세요. 하나, 둘, 저기도 셋, 담장 뒤로 가세요.
상대방 뒤에 숨어 움직이면 죽나요?
붙은 사람만. 그런 그 최첨단 시스템 없습니다. 사람 눈으로 하기 때문에. 무튼 아직 뭐야, 내가 분명히 움직이지 말라고, 움직이지 말라고, 움직이지 말라고. 한층 컷.
와, 무서워.
무튼 다시 갑니다, 여러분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여기 도착한 사람들, 지금 벽에 붙은 사람들 다 담장 뒤로 가세요. 벽에 붙은 사람들만 담장 뒤로 가세요.
네.
담장 뒤로 가세요.
야, 잠깐만.
잘 가라. Adiós. 아, 잠깐. 아, 이상한 소리 좀 내지마, 씨. 아, 뭐야. 씨, 나 방금 식각했네. 안 돼요. 아직 잠깐만 기다려요.
이거 선착 26명 다 된 거 아닌가?
다 기다려요. 네, 한번 세볼 겁니다.
저희 살았어요.
지금 선착 몇 명입니까? 잠깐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 15, 19, 21, 23, 25, 26.
사람 23.
딱 끝이네?
딱이다.
네, 여러분들
네, 4번이에요.
야, 개꿀, 야, 개꿀.
고생하셨습니다. 못 들어오신 분 이미 다 끝났고, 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인생은 실전이야, 얘들아. 잘가, 잘가, 즐거웠어. 어떻게 딱 26명이네. 다 죽고. 더 소리 질러봐. 살려달라고 소리쳐봐. 살려달라고. 그런 거 없어. 잘 죽어. 네, 여러분들 일단 첫 번째 게임 축하드려요. 축하드리고, 그 두 번째 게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 두 번째 게임 뭐 하는지는 알고 계시죠?
감사합니다. 네. 네.
그 맨 앞에 사람 제외하고는 전마 다 꺼주세요. 네, 맨 앞에 사람 나오세요. 네, 1등 참가자분 일로 오세요. 네, 여기다가 드세요. 일단 총을 드시고 제가 말하는 모양을 땅바닥에 탄으로 그리시면 됩니다. 조금이라도 미스가 났다 하면 바로 갈기시면 돼요. 그래도 첫 번째니까 동그라미 지금부터 20초 제가 시작하는 순간 그리시면 됩니다. 자, 준비 시작. 1, 2, 3, 5!
안 보이는데?
잠깐요, 이거 버그.
안 보여.
준비 시작! 5초 지났어요. 더 빠르게. 크게 그리면은 손해예요. 지워지기 전에 12초. 13, 14, 15, 10. 마지막에 안 되니까 그냥 에라 모르겠다고 개갈겨버리네. 아니 애들아, 머리를 써야 돼. 그 지워지니까 짧게 짧게 여기 바닥에다가 이런 식으로 그려도 됩니다. 어떻게든 원만 만들면 돼요. 머리를 잘 써야 돼요. 네, 맨 앞에 사람 나오세요. 참가번호 몇 번?
36번입니다.
네, 혹시 김나나 씨 아닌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laughs> 22살 먹고 여기서 재민이들이랑 이러고 있는 기분이 어떠세요? 아, 빚 갚으러 오셨나요?
좋네요.
네. 네, 일단 이거 드시고 도로로 나와주세요. 여긴 안 보이네, 땅바닥이라서. 아, 레드 존에 뒤지면 안 돼. 야, 레드 존 이거 천재지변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죽으면은 뭐 <laughs> 그것도 자기 인생.
네.
네, 바닥에 갑니다.
괜찮습니다. 네.
세모 20초입니다. 준비 시작!
네.
1, 2, 3, <laughs> 4, 5,
<laughs>
8, 9, 10, 11,
뭐야 이거?
힐러시 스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12, 10. 아니,
가나다라민바싸 아지차카타카하.
야, 쟤 확킬래 예지야 빨리. 아니, 야, 너네 왜 이렇게 못하냐? 아, 이게 어려워? 단발로 하면 되는데 지금 애들이 <laughs> 급해가지고 막 갈기고 하니까. 네, 다음 사람 나오세요. 다음 사람 나오세요. 네, 다음 사람
화이팅.
여러분께서 모두 자발적으로 어떤 강압도 없이 이 게임에 자원하셨습니다.
내가 네 친구야. 내가 지금도 네 친구로 보여?
있잖아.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예의를 지키도록 해. 이제 달고나 구슬치기. 그냥 제가 족같으면 다 죽여버릴 거예요.
사람이 죽었어요. 저 자식이 사람을 죽였다고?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우리끼리 이렇게 죽이면 안 되는 거잖아. 이러다가는 다 죽어.
선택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남은 인생을 쓰레기처럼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저희가 드리는 마지막 기회를 잡으시겠습니까?